브론즈 하나한테 욕먹었다고요? 여러분들 진짜 제가 강의를 예전에 뭘 올렸냐면 그 썸네일 보면은 팀운 망, 아, X망겜이라 했다. X망겜 이런 썸네일로 막 여기 티어 짜라락 있고 이런 썸네일을 이렇게 하나 찍어서 올렸어요. 근데 거기에 댓글에 뭐라 나오냐면 댓글에 나는 이렇게 해도 절대 안 된대. 팀운, 팀운을 부정하시는 건가요? 이러면서 계속 진짜 반박하는 글이 진짜 지금도 달리고 있어요. 지금도. 늘 제가 말하는 거지만 사람들은 진짜 아는 만큼 보여요. 아는 만큼. 그러니까 이제 브론즈 시야에서는 브론즈 아나 시점이라고 해봅시다. 아니 브론즈 뭐 정치한 팀원 시점이라 생각해봅시다. 자기는 막 열심히 하고 있어. 자기는 뭔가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계속 게임이 지네? 게임이 지네? 짐. 그러면 본인한테 뭐라 할 수가 없잖아. 왜냐면 본인이 잘하고 있다는 걸 인정해버린 순간 본인의 단점을 못 찾거든요. 본인이 못하고 있는 거를. 그러면 당연히 팀만 봐. 왜냐? 팀이 제일 만만하니까. 여섯 명 게임이니까 못하고 있는 사람을 자꾸 색출해내려고 하는 거야. 진짜 의미 없는 플레이야. 본인이 잘해 올라가는데 왜, 왜 그러냐? 근거가 뭐냐면 랭커 구간인 사람을 있잖아요. 브론즈에, 브론즈에 가져다 놓아도 이 사람은 진짜 장담하는데 결국엔 랭커 다시 찍어요. 진짜야. 이거 진짜 팩트야. 본인이 그 구간에서 캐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고 그 실력이 결국 랭커 실력인 거예요. 그래서 올라간다니까요. 막 다이아에 있어도 뭐, 뭐, 그 서머님, 서머님, 오리사로 일 페이지 세 개 찍으신 분이잖아요. 그분만 봐도 답이 나와. 정치하는 애들 보면은 딱 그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본인이 잘 안 풀리니까 나한테 화풀이 하는구나 생각하고 칼 차단하세요. 그래서 본인 플레이를 고쳐야 돼요. 왜냐? 이 랭커들은 본인 플레이가 고쳐져 있거든. 그러니까 무슨 팀을 만나던 간에 이기는 거야. 근데 본인 플레이를 안 고치다 보면 팀 운에 따라서 어느, 어느 날은 삼 연승하고 어느 날은 오 연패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냥 무시해, 무시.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. 점수가 높으면 겜자랄이다. 이것도 진짜 아니에요. 이럴 거면은 그 페이커 선수가 들어가 있는 에스케이티원, 에스케이티 티원 거기 김정균 감독님은 점수가 낮잖아요. 근데 코치잖아요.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거야. 이 이론으로만 밀고 들어가면. 그래서 막 랭커들이 막 가끔씩 이제 보면은 게임 안 풀리고 자기도 죽는데 이제 팀한테, 마스터 팀한테 맨날 정치하는 경우가 있어요.
물론 이제 마스터가 조금 덜 못했을 수는 있겠지. 하지만 이렇게 정치를 계속하는 게 오히려 좋지도 못하고, 그리고 랭커라고 해서 무조건 게임을 다 볼 줄 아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단순 피지컬만 높아서 피지컬이 진짜 랭커급이라서 올라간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. 정말 그래요. 그래서 이거를 진짜 알려줘야 돼. 그래서 프로 구단의 코치님들이 있는 거고, 그 프로 코치님들이 이제 막 알려주는 거죠. 팀 색깔, 팀 합, 이런 것들. 팀운으로, 솔직히 팀운이라는 게 여러분들 팀운으로 무조건 올라간다고 하는데 본인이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심지어 보세요. 팀 여섯 명이 있어. 근데 얘가 둠피스트인데 아나를 했어요. 이게 본인이라고 칩시다. 이 오, 오 번이란 애가 둠피스트인데 얘가 너무 잘해. 근데 본인의 아나는 좀 못해. 근데 둠피만 케어를 하는 거야. 미친듯이. 다, 다른 애들 다 버리고 얘만 케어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이 판 속에서 결국에는 이길 텐데, 이기게 되는데 이 둠피를 케어하는 그 역할을 담당했기 때문에 게임을 이긴 거예요. 그러면 이, 이 아나라는 사람은 물론 둠피 캐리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둠피 캐, 둠피가 캐리를 할 수 있게 본인이 만들어준 거예요. 그래서 본인이 역할을 충실히 수행을 했기 때문에 올라간 거야. 그렇기 때문에 팀운이란 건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아요. 그냥 본인이 그 역할 속에서 캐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서 올라간 거야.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서 이긴 경우는 그건 그럴 수는 있겠지. 하지만 본인이 괜히 가서 안 죽음으로써 이겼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진짜 팀이 너무 잘한 경우도 있겠지만 진짜 좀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이런 경우라고요. 이런 경우. 그런 느낌? 그러니까 이론적이지. 완벽하게. 거점에서 모이라로 궁 세 번 돌렸는데 힐 탓이라고 하고 진짜 힘들다고요? 그 거점에서 모이라로 궁 세 번 돌린지는 팀원이 모를걸요? 왜냐면 그만큼 안 보여요. 본인 플레이 신경 쓰는 것도 힘든데 팀이 뭐하고 있는지 어떻게 보여요? 제가 겐지 자, 겐지를 랭커를 사천사백십 점 찍었잖아요. 근데 제 플레이 스타일 보면 항상 고지대를 주로 먹어요. 고지대를 주로 먹다 보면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, 이게 A 거점이에요. A 거점이고 이쪽에 고지대가 있다고 쳐. 근데 우리 팀 힐러들이나 이렇게 있다고 쳐요, 여기에. 근데 제가 여기서 계속 표창을 날리다 보면, 이렇게 표창을 날리다 보면 힐러들이 겐지 위치가 안 보여. 그래서 겐, 우리 팀 겐지가 계속 화면에 안 보이니까 겐지가 뭐하고 있는지를 몰라. 근데 계속 위에서 표창 날리면서 각 보고 있거든요. 제가 이걸 말한 이유가 이 사람들이 화면에는 자기 화면에만 보이고 자기 화면에 잡히는 애가 잘해 보이거든요. 가끔씩 겐지가 암만 잘하고 있어도 정치를 해요. 무시하세요, 이 정치.
얘가 암만 잘하고 위도우 견제 잘하고 그렇게 해도 얘네 화면에 안 잡히면은 잘하는지를 몰라. 그 모이라, 모이라로 거점에서 세 번 돌렸다 했잖아요. 딜러들이나 탱커들 맨날 앞에 있는데 모이라 궁 세 번 돌리는 거 과연 봤을까요? 신경이라도 썼을까요? 못 봤을 거야. 왜냐면 얘네들은 티어도 낮, 낮을 뿐만 아니라 본인 화면만 보거든. 그러니까 모이라가 잘하는지 몰라요. 그래서 바로 정치를 하는 거지. 왜냐? 자기 화면에 잘 안 잡힌 애들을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. 그건 인간의 본성이에요. 딜러 게임이냐고요? 딜러 게임입니다. 딜러 게임 인정. 딜러 게임은 인정. 근데 이 딜러들이 판을 칠 수 있도록 만드는 건 탱커들. 팀운이라는 거는 존재는 해요. 미묘하게. 근데 그건 실력 차이고 솔직히 본인이 역할을 충실히 해줘야 올라가는 게 분명한 겁니다, 여러분들.